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통사고 합의 전문 채널 유국장티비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물리치료도 하고 했는데도 여러 부위가 호전되지 않고 아픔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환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왜 이렇게 아픔이 빨리 낫지 않는지 정확하게 알고 싶은데요. 자, 그러려면 지속되는 아픔이 무슨 원인으로부터 오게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정밀검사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밀검사, 즉 엠알아이를 병원에서 촬영하는 것이 그리 녹록치 않다는 것을 교통사고가 난 경험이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큰 문제 없이 정밀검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인데요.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잘 해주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치료하면서 정밀검사를 원하는 경우는 병원에서 뭐 진단을 뭐 이 주, 삼 주 받고서 치료를 뭐 계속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픔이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뭐 목이나 허리, 어깨, 뭐 무릎 관절, 또 아니면 머리, 뭐 이런 부위들이 좀 되겠죠. 피해자 입장에서는 혹시 다른 원인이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고 걱정이 되어서 의사에게 정밀검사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럼 즉시 찍어 드리겠습니다 하는 의사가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말이죠. 이천십삼 년도 이전까지만 해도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하고 그 검사 비용을 보험회사에 청구를 하게 되면 보험회사가 병원에 지급을 하였는데요. 이천십삼 년도 칠월 이후부터는 심평원에서 적절한 검사 비용인지를 심사해서 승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승인하지 않고 삭감할 수 있다는 현재의 진료비 지급 심사 시스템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찍었는데 검사비를 청구하니까 심평원에서 진료비 승인을 해주지 않거나 삭감을 하게 되면 병원에서는 정밀검사 비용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병원의 형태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운영이 되고 있는데 돈을 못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아니면 매우 적극적으로 찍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정밀검사를 더 잘 안 찍어주려는 병원은 그 병원에 정밀검사죠. 즉 엠알아이 장비가 없는 경우는 더 심할 것입니다. 자신의 병원에는 장, 장비가 없으니까 뭐 큰 병원으로 의뢰해서 찍는다든지 아니면 전문 영상의학과로 보내서 찍어 오게끔 하고 있는데요. 피해자분들 중에서도 타 병원에서 앰뷸런스가 와서 뭐 그 차를 타고 가서 찍고 오는 경험 해본 분들 많을 겁니다. 만약 심평원에서 불승인이 나오게 되면 금전적인 손해가 나지 않겠어요? 그래서 잘 안 찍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병원 선택을 잘 해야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병원 선택의 중요성을 설명을 한번 드리겠는데요. 가능하면 정밀검사 장비가 있는 그런 병원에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비가 없는 병원보다는 엠알아이 장비가 있는 병원이라면 병원의 규모 면에서도 좀 더 클 수 있겠고, 그렇다면 병원의 의료 행위에 대해서 심평원에서도 심사를 할 때 좀 더 유연하게 심사를 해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밀검사 장비가 갖추어진 그런 병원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상담을 해주면서 알게 된 것인데요. 규모가 있는 교통사고 전문 병원급인데요. 정밀검사 장비가 있는 병원에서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는 뭐 한 두 곳도 큰 문제가 없이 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규모가 작은 그런 조그만한 병원에서는 정밀검사를 한 곳도 찍는 것이 쉽지 않다는데 두 곳을 검사해 줄 수도 있다고 한다면 환자가 아주 마음 편히 치료나 검사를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자, 제가 판단하기로는 두 곳을 찍었는데 심평원에서 두 곳 다 승인을 해주면 돈을 받을 수 있으니 병원에서는 좋겠고요. 만약 한 곳만 승인을 해주고 한 곳은 조금 금액을 삭감한다 하더라도 어차피 병원에 있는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니까 병원에서는 큰 손해가 아니라는 판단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이 저는 듭니다. 아무튼 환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런 병원이 치료나 검사를 받기에 아주 좋은 병원이 될 듯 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내가 치료받기 가능한 병원에는 정밀검사 장비가 없기도 하고 또 의사가 정밀검사를 이런저런 핑계로 찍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뭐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립니다. 병원에서 절대로 찍어주지 않는다면 제가 알려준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사에게 나는 몸 상태가 중요하니 내가 검사 비용을 돈을 내고 찍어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의사가 다 찍어줍니다. 병원 의사는 전혀 부담이 없는 것이죠. 환자가 내 돈 내고 내가 찍겠다고 하면 병원에서는 환자가 돈을 낸다 하니까 돈 못 받을 일이 없는 것이죠. 당연히 엠알아이 정밀검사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정밀검사를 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정밀검사 비용은 대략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이상 소견이 나오게 되면 정밀검사 판독지와 영수증을 보험회사 직원에게 보내시고 보험회사에서 그 비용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상소견이 나왔기 때문에 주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정밀검사를 했는데 이상소견이 없이 정상으로 나왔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이게 이제 정상으로 나온 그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받기 어렵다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조금 그 극비사항인데 어차피 유국장티비는 교통사고 피해자를 위한 채널이므로 조건 없이 아주 깔끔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밀검사를 했는데 이상소견이 없이 정상적으로 나왔다면 기분이 좋아야 하지 않겠어요? 자, 그러나 정상이어서 기분은 좋긴 하겠지만 이젠 들어간 돈이 아까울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인 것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언젠가는 보험회사와 합의를 하는 시점이 오지 않겠어요? 보험회사와 합의를 하는데 보험회사하고 합의하는데 한 번에 땡 하고 합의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러면 보험회사하고 당기고 놓고 협상을 해서 합의 금액이 결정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금액이 정해졌다고 한다면 합의서에 사인만 하면 모든 것이 종결되는 것입니다. 사인하기 전에 이때 슬그머니 호주머니에서 정밀검사 영수증을 보험회사 직원에게 내밀면서 정밀검사 비용이 있으니까 이것을 결제해달라고 해보세요. 대부분 이 영수증 다 처리해 줍니다. 보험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제 사인만 하면 합의가 끝나는데 보험회사 직원도 이 영수증 하나 때문에 합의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뒤통수 많이 아파집니다. 자, 어때요? 병원에서 정밀검사 안 해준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병원 선택 잘 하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만약 의사가 정밀검사 해주지 않겠다고 한다면 의사하고 싸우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해보시면 다 해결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정밀검사죠. 엠알아이를 하는데 어려워하지 말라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국장티비였습니다.